자, 1번 문제에서는 이 조건을 이용해 본다고 할 경우 a가 1보다 크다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0으로 가니까, 그렇죠? 0으로 가니까 ax 플러스 얘가 지금 b잖아요. 그죠? 그러면 b 플러스 4가 0이 돼야 되니까 아, b가 마이너스 4가 되겠구나. 그런 다음에 f2라고 하는 것은 a제곱 빼기 4인데 걔가 5라고 하는 거 보니까 a는 3이 될 수밖에 없죠, 이때는. 그런데 만약에 이 경우에는 마이너스 무한 들어갈 때, 마이너스 무한 들어갈 경우, 마이너스 무한 들어갈 경우 양의 무한대가 되니까 이때는 가능하지가 않죠. 그래서 1번은 가볍게 fx가 3의 x승 빼기 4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러니 대입하면 끝나겠죠. F3은 27 빼기, 그래서 23이 된다. 2번 문제는 약간의 치환을 하면 될 것 같아요. 2번 문제는 약간의 치환을 하면, 그래서 마이너스 x를 t로 치환하면 t는 양의 무한대로 갈 것이고, 그러면은 t가 양의 무한대로 간다. 그리고 1 빼기 2t 3승, 그리고 2의 마이너스 t승 빼기 1이면 얘는 마이너스 t로 가는데 무한대로 가는 것과는 별로 상관이 없죠. 그래서 계수비 따져보면 2분의 1로 그냥 나오게 되죠. 3번의 경우에는 뭐 부등식, 뭐 샌드위치법 정도를 이용하자 뭐 이런 얘기인데, an 빼기 1 밑이 2인록을 통하여 지수를 계수화 시키는 거죠. 지수를 계수화 시킨다. 마찬가지 방식으로 무리수 2로 밑을 잡아주는 거죠. 무리수 2로. 그러면은 an, bn의 범위가 나오게 되잖아요. 그죠? 로그 2n 뭐 이렇게 되고 <clears throat> 이제 이런 식이 되는 건데, 마찬가지로 정리를 해줘 보면, 이렇게 해줘 보면 어차피 an으로 bn을 나눈다. 그럼 an에서 가장 큰 것으로 bn의 가장 작은 것을 나누겠죠. An의 가장 큰 것으로 bn의 가장 작은 것을 나누게 되면 밑이 2인록으로 밑변환 공식을 쓸 거 아니에요. 그죠? 밑변환 공식을 쓰게 되면 밑변환 공식을 쓰면 무한히 보낼 경우 무한대 무한대로 가는 것은 얘는 1이고 얘는 자연로그 2분의 1이니까 왼쪽 극한, 즉 그 limit an bn은 자연로그 2 이상이 될 거고, 마찬가지 방식으로 an의 가장 작은 것으로 bn의 가장 큰 것을 나눈다고 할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값이 나올 테니 극한값은 자연로그 2다라고 가볍게 할 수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4번 문제는 그림을 뭐 헷갈리지 않게끔 그려주면, 자, 이렇게 나왔어요. 이럴 경우에 밑이 클수록 더 밑에 있습니다. 밑이 클수록 더 밑에 있게 되고요.
밑이 클수록 더 밑에 있게 되고 밑이 작을수록 위에 있게 됩니다. 그죠? 그리고 뭐 지수함수에서는 마찬가지로 밑이 클수록, 이때는 밑이 클수록 위에 있고 밑이 작을수록 아래에 있게 된다. 자, 이런 그래프적인 기본 상대적인 걸 보고 접근을 이제 해야 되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P가 여기 있을지 여기 있을지는 몰라요, 물론. 그러나 어차피 똑같습니다. 그래서 X는 K라고 해서 여기 P라고 하고 이렇게 잡으면 AB 길이가 얘 두 배라고 하는 것은 PA 길이, 그죠? PA 길이, PA 길이의 3배가 PB 길이다. 여기서 제가 마이너스를 취한 것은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그렇고, 이쪽에 있을 때는 플러스가 될 겁니다. 어찌됐든 지금 뭐가 되는 거냐면 로그 A의 3분의 1승의 K가 로그 B의 K란 얘기는 결국 A는 B의 3승이란 뜻이죠. A는 B의 3승이다. 그래서 얘가 1보다 작은 거니까 1보다 작은 애 3승하면 당연히 이런 일이 됐던 거죠. 뭐 이런 얘기인데요. 그래서 기역 문제를 보면 무슨 얘기냐. 0과 1 사이를 떠나서, 뭐 0과 1 사이를 떠나서 일단은 B의 X가 AX보다 위에 있고요. 이쪽에서는 그 다음에 0과 1 사이면 누가 더 위에 있지? 아, 여기 얘가 누구인가 봤더니 로그 BX죠. 로그 BX고 로그 AX는 상대적으로 작죠. 그러니 얘네들의 합으로 얘네들을 나눈 것은 작게 되겠죠. 그게 기역에 대한 얘기였어요. 그 다음에 무한히 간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무한히 간다. 이제 문제식을 한번 보겠습니다. 뭐 칸을 좀 너무 많이 썼는데, fx. 자, fx를 다시 한번 써봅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가 ax, 여기가 bx면 밑은 bx. 이렇게 된 다음에 이제 여기서 무엇을 하냐면 얘로 나눠요. 얘로 나눠버리면 로그 ax의 ax 그리고 로그 ax의 bx, 그리고 얘를 나눠버리면 뭐가 되죠? 로그 a의 x, 로그 b의 x. 밑반한 공식을 써서 바꿔버리면 로그 x의 b, 로그 x의 a. 그러니 이 부분은 로그 b의 a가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x를 무한히 보내버리면, x를 무한히 보내버리면 이 로그 ax는 마이너스 무한 들어가고 얘네들은 0으로 가죠. 0으로 가고 그러니까 무슨 형태가 되는 거냐면 이런 형태가 되니까 0이 돼서 사라진다는 얘기가 되고 결국 남는 것은 로그 b의 a가 남는데 a는 아까 전에 b의 3승이었잖아요. 그죠? B의 3승이었으니까 그러니까 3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러면 0 뿔로 간다 합시다. 이번엔 0 뿔로 가버리면 로그 ax가 어디로 가냐면 양의 무한 들어가요. 그리고 지수함수는 어차피 0 뿔로 가면 그냥 상수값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양의 무한대분의 어떤 이런 꼴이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0으로 가니까 똑같이 사라지고 그 0 뿔로 갔을 때의 fx의 극한은 마찬가지로 3이 되니까 이거를 뒤집은 거, 이것을 뒤집은 것은 당연히 3분의 1이 되겠죠.